무엇을 주시면 드리겠다는 1차원적 감사죠. 그 다음에 때문에 감사가 있어요. 무엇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드리는 2차원적 감사. 그리고 세 번째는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드리는 감사가 있습니다. 어려운 환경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하셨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3차원적 감사. 이것이 진정한 그리스도의 감사라, 그리스도인의 감사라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우리 한인 이민교회가 추수감사절로 예배를 드리는 날이에요. 추수감사절로 지키는 배경은 두 가지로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는데, 하나는 성경적 근거고 또 다른 하나는 청교들에 의하여 그 뿌리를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 성경적 근거는 출애굽기 3장 14절에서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너는 매년 3차 내게 절기를 지킬지라 명령하고 있어요. 첫째는요, 유월절 무교절로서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는 절기입니다. 이 절기는요, 출애굽할 때 어린 양을 잡아서 그 피로 문설주와 인방에 바르고 쓴나물과 누룩이 들어가지 않는 떡을 먹으며 출애굽을 준비하는 절기였던 것입니다. 두 번째는 오순절, 맥추절로서 모세가 십계명을 받은 것과 첫 번째 수확하는 곡식인 보리 수확을 감사하는 절기로 우리가 드리는 맥추감사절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세 번째는 초막절로서 가을에 거둬들인 곡식들과 포도와 무화과를 추수를 감사하며 또 출애굽하여 가나안까지 인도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는 지내는 그러한 절기, 추수감사절이라 이렇게 말하죠. 이 절기를 지킬 때 광야로 나가서 초막을 짓거나 텐트를 치고 한 주 동안 그 안에서 조상들이 겪은 삶을 실제로 경험해 보면서 보내는 절기입니다. 그래서 초막절이라고 하고 장막절이라도 불렀고, 이때는 모든 곡식이 창고에 수장되어 있어서 일명 수장절이라 이렇게도 불렀어요. 특별히 이런 절기를 지킬 때 잔치하며 즐겁게 지키라 이렇게 명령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추수감사절을 맞이해서 가능한 많은 성도들이 각자 하나씩 준비해가지고 참여하고 있습니다. 첫째, 절기에 연락하라 그랬어요. 절기를 지킬 때는 너와 네 자녀와 노비와 네 성중에 거하는 내인과 객과 고아와 과부와 함께 연락이라는 것은 연회를 베푸는 그날 즐거운 날, 잔치를 배설하라 이런 얘기예요. 두 번째는 온전히 즐거워하라. 이것은요, 마음껏 즐거워하라, 충분히 즐거워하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이미 무엇을 받았기 때문에 감사하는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 주실 것으로 인하여 미리 감사하는 거예요. 그러면 청교들로부터 시작된 추수감사절의 유래를 한번 살펴봅니다.
오늘 세계교회가 지키는 이 추수감사절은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미 대륙을 찾아왔던 청교도들의 감사축제에서 그 기원이 있게 됩니다. 그들은 이미 미국을 향해 떠나기 전에 영국의 종교 박해 때문에 1609년 네덜란드로 제1차 순례의 길을 떠났던 순례자들이었어요. 그들은 암스테르담과 레이던에서 12년간이나 살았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네덜란드에서도 그들이 바른 신앙생활 하는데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또 카톨릭의 박해를 받게 돼요. 그들은 다시 1620년 7월 20일 날 영국으로 되돌아왔고 영국의 엘리자베스 여왕은 수장절을 발표하면서 저들을 거절하고 맙니다. 그래서 저들은 다시 미국을 향하는 새로운 순례길을 떠날 수밖에 없었어요. 이 사람들이 메이플라워를 타고 신앙의 자유를 찾아서 나아갔던 땅 아메리카에 도착을 했습니다. 원래는요, 북버지니아, 그들의 삶의 터전을 만들려고 북버지니아에 그랬는데, 그렇지만 그때는 이미 영국의 왕권이 거기까지 미쳐가지고 그곳에서도 바른 신앙생활을 하는 것에 어려움을 느끼겠다고 먼저 감지했던 거죠. 그래서 허드슨강 유역, 그러니까 오늘의 뉴저지 지역에 자리를 펴려고 지명을 정확하게 이야기했는데, 선장이 거기서 항구 사정이 여의치 않으니까 거기 있는 사람들을 속이면서 더 북쪽으로 올라가서 65일 항해 끝에 폴리머스라는 장소에 배를 정박하고 사람들을 내려주고 말아요. 이들은 아메리카의 지형을 모르니까 아, 여기가 허드슨강이 있는 뉴저지 지역이 있구나 생각하고 내렸던 거죠. 그들은 모두 102명이 도착을 했는데 1년이 지나면서 반수 이상이 풍토병과 영양 결핍으로 죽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인디언들에게 옥수수 씨를 얻어다가 심고 경작해서 석 달 먹을 양식을 수확해놓고 하나님 앞에 감사 예배를 드렸는데 이것이 바로 유래가 된 거예요. 그리고 그들이 가장 처음 한 것이 예배당을 짓는 일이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한번 잘 믿어보겠다고 여기까지 왔는데 절대 이거는 양보할 수가 없다. 하나님 중심으로 살자. 그래서 예배당을 제일 먼저 짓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우리 자녀들을 신앙으로 한번 잘 키워보자. 그래서 두 번째로 교회 다음에 학교를 지어요. 그리고 세 번째야 그때서 가서 자기들이 잘 자기 집을 짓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사실은 그 모든 사건 속에서 하나님은 그들을 지키시고 보호해 주셨어요. 저들이 허드슨 강가로 가려고 했는데 거기에는 그 당시에 유럽 사람들이 신대륙을 찾는다고 하면서 탐험대를 조직해가지고 그곳에 와서 온갖 만행을 저질렀던 그 지역이에요. 그래서 성이 난 이 원주민들이 인디언, 그 원주민 인디언들이 백인이라면 무조건 잡아 죽이는데 가장 극심하게 전쟁을 치렀던 장소가 바로 뉴저지 그거에 있었어요.
만약 원래 가려고 의도했던 그곳에 배를 정박했다면 전혀 무장하지 않는 이 청교도들이 10층 8구 그 인디언들에 의해서 다 죽었을 것이라고 역사학자들은 그렇게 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사악한 사람의 거짓말까지 사용하셔가지고 그들을 살 수 있는 땅으로 인도하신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우리 하나님의 손길은 그 역사 배후에서 계속 준비하고 계십니다. 애굽의 이스라엘 민족을 보내기 전에 요셉을 먼저 보내 준비시킨 거예요. 다른 사람 눈에는 우연이지만은요, 하나님의 백성들 눈에는요 우연이라는 게 없어요. 다 하나님의 섭리 속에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아멘.
이렇게 시작된 추수감사절, 오늘 우리들은 하나님 앞에 추수감사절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 1789년 미국의 초대 대통령 조지 워싱턴이 독립전쟁 승리와 함께 헌법을 제정을 축하해서 11월 26일 목요일을 추수감사절로 선포하고, 이날 전 미국인들은 교회에 모여가지고 하나님이 베푸신 크신 은혜에 감사하면서 서로의 축복과 감사를 기원했던 거죠. 우리 한국교회는 1921년부터 11월 셋째 주일을 추수감사절로 주일로 정하면서 지키고 있습니다. 여러분, 신앙에는요 3단계가 있어요. 첫째는요 받는 단계가 있습니다. 구원을 받고 은혜를 받고 성령을 받고 축복을 받고, 이 단계는 받기에 달라고 하는 단계, 주시옵소서라는 기도가 주종을 이루는 단계예요. 두 번째는요 감사의 단계가 있습니다. 받는 것을 깨닫고 감사하는 단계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랑이 감사하고 받은 바 은혜와 축복이 감사해서 주님 감사합니다 기도와 찬송을 드리게 하는 감사의 단계. 세 번째는요 드리는 단계가 있습니다. 이 단계는 감사를 구체적으로 실천하는 단계예요. 감사하기 때문에 생명을 드리고 시간을 드리고 재물을 드리고 재능을 드리고, 이 단계야말로 헌신의 단계이며 성숙한 성도의 단계라 이렇게 말합니다. 천국 백성들의 구호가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아멘 감사합니다. 이게 구호예요. 여러분, 아멘 감사합니다. 따라 보세요. 아멘 감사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예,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해야 하는지 아십니까? 많은 이유가 있습니다만은 선택해서 뽑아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고 천국 백성으로 삼아 주신 것이 제일 먼저 감사해야 할 조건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감사해요. 요한복음 1장 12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고 했고, 시편 2편 7절에서는 너는 내 아들이라고 불렀으며, 디모데서 6장 11절에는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불러주셨어요. 이 얼마나 감사합니까?
두 번째, 하나님은 우리의 창조주이기 때문에 우리가 감사를 해야 해요. 시편 100편 3절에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그가 우리를 지으신 자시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신 양이로다. 여기서 그라는 말이 네 번 반복되고 있습니다. 그는 우리를 지으신 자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는 양이로다. 여기서 우리는 무엇을 깨달을 줄 알아야만 합니까? 절대 보호, 절대 사랑, 하나님의 기업을 물려받는 축복을 우리는 깨달을 줄 알아야 해요. 우리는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께 감사해야만 합니다. 내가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것도 하나님이 나를 창조하셨기 때문에 이 자리에 있으니 얼마나 감사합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것이기에 감사를 해야만 합니다. 고린도서 6장 19절부터 20절에 너희는 너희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우리는 그의 백성이기 때문에 감사해요. 우리는 하나님이 기르신 양이기 때문에 감사해야만 합니다. 그러면 감사가 무엇입니까? 감사는요, 믿음의 표현이에요. 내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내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할 수 있어요. 그러나 감사할 때까지는 믿음이 아니에요. 종은 칠 때까지 쇠붙이에 불과하지 종이 아니에요. 사랑은 행동으로 드러날 때만 사랑이 됩니다. 복은 감사할 때는 복이 아니라고 했어요. 그리고 감사는 믿는 자에게 자연스럽게 솟아나는 대답을 말합니다. 여러분, 주님을 믿으십니까?
아멘.
그러면 감사하세요.
아멘.
감사하지 않으면 믿는다고 말하지 마세요. 감사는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것입니다. 시편 103편 2절에 너희는 여호와의 은택을 잃지 말지어다. 그 은혜를 기억하는 것이 감사예요. 우리 민족은요, 하나님의 은혜를 많이 감사해야 할 민족이죠. 감사는 축복의 문을 열 수 있는 열쇠가 됩니다. 100편 4절에 감사함으로 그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 이름을 송축할지다. 여기서 그 문은 하나님께 계신 궁정의 문이에요. 승리가 있고 응답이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요, 요한복음 10장 9절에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얻고 또는 들어가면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 문은요, 하나님을 배울 수 있는 집의 문을 말합니다. 구원을 얻는 문이고 들어가고 나오면 꼴을 얻는 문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생명이 되는 문이죠. 능력이 되는 문이에요. 그것에 우리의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께 계시고 그 문 안으로 들어가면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이 다 있고 또 그것을 받아서 먹고 마실 수 있는 그런 문이에요. 그런데 그 문을 들어가는 조건이 감사함으로 그 문에 들어가라고 했어요. 감사의 키를 사용하지 않고는 그 문을 열 수가 없습니다. 우리 서진공 목사님이 키를 전문하기 때문에 감사의 키를 잘 깎는 것 같아요.
여러분이 거룩한 전에 올라오실 때 여러분의 가슴에 얼마만큼 감사가 채워져 있습니까? 여기까지 이르도록 우리의 가정을 지키시고 나의 걸음을 인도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진심으로 감사하는 마음이 여러분에게 있습니까? 오늘 이 시간에도 여러분의 가슴에 진실한 감사가 얼마나 있느냐에 따라서 하나님이 계시는 궁정의 문이 열리고 축복의 손에 잡혀 있느냐 이거예요. 감사하는 마음은 믿음의 열매에 있습니다. 믿음이 떨어지면요, 우리 마음속에 무엇이 삭습니까? 원망과 불평, 불만이 터져나올 수밖에 없어요. 이것들은요, 감사의 싹을 자르는 요소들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신앙 안에서 산다고 하면서도 끊임없이 원망하고 불평하고 낙심하며 우리가 살고 있어요. 믿음이 떨어진 징조입니다. 믿음으로 사시기 바랍니다. 감사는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원망, 불평은요, 마귀가 기뻐하는 거예요. 그래서 감사는 믿음의 열매입니다. 우리 모두 감사하는 믿음을 키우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감사하는 마음은요, 축복받은 마음이에요. 감사는 분명 하나님이 주신 마음이에요. 아무나 감사할 수 없어요. 그러므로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자는 축복받은 사람이에요. 지그지글러 박사는 나는 감사할 줄 모르면서 행복한 사람을 한 번도 보지 못했다 그랬어요. 감사하는 사람만 행복하게 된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감사하는 마음은요, 더 큰 감사를 불러들이는 마음을 말합니다. 확실히 감사하는 사람에게는요, 감사한 일이 더 많이 생겨요. 감사하는 곳에도 기적이 일어납니다. 스펄전은 별빛을 보고 감사하는 사람에게는 달빛을 주시고, 달빛을 보고 감사하는 사람에게는 햇빛을 주시고, 햇빛을 보고 감사하는 사람에게는 해와 달이 필요 없는 영원한 천국의 빛을 주신다고 말씀해주고 있어요.
아멘.
시편 50편 23절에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감사의 조건은요, 찾아 만드는 사람의 것이에요. 저절로 내 마음에 감사한 마음이 들기를 바라고 있으면요, 내 안에 있는 감사는 점점 가난해지고 결국에는 아무것도 감사할 수 없는 사람이 되고 맙니다. 감사는 감사할 조건을 찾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감사가 넘치는 부유한 사람이 될 수가 있어요. 범사에 감사하라 말씀의 뜻도 그런 거예요. 범사란 모든 일을 다 바라놓고 있는데 눈물 날 일에 어떻게 감사하고 가슴 아픈 일에 어찌 감사할 마음이 생겨날 수가 있겠어요. 그러나 그럴지라도 실패한 그 자리에서 감사할 일을 더듬어 찾으라 이 말씀이에요. 눈물을 흘리면서도 그 눈물방울이 감사가 되게 하라는 겁니다. 어디서든지 감사의 조건을 찾아 만들라 이 말씀이에요.
감사는 또 감사를 낳게 됩니다. 감사는 감사로 끝나지 않아요. 감사에는 약속이 있고 감사는 또 감사를 낳게 만들어요. 갈라디아서 6장 7절에 사람이 무엇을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감사를 심는 자는 분명히 감사를 거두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변할 수 없는 영적인 법칙이에요. 영국의 성경 주경학자였던 매튜 헨리는 감사는 산수의 더하기와 같아서 모든 것에 감사하면 거기에 하나님의 축복이 더해진다. 어떤 일인지 어디서든지 감사하면 플러스의 축복이 주어진다고 그랬어요. 그러나 반대로 원망과 불평은 빼기와 같아서 있는 것까지 빼앗기고 없어진다고 말합니다. 감사는 천국은행에 투자한 것이고 우리의 창고를 채우는 축복의 길입니다. 우리 인간들에게 각각 자기 소유의 창고를 가지고 있어요. 우리 주님은 내 창고에 새 포도즙으로 가득 채우고 넘치게 주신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창고는 비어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만약에 우리의 창고를 비어있다면 그 집은 망한 집이에요. 우리의 믿음의 수확을 천국 창고에 채우는 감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감사에는 네 가지가 있는데요. 말로 드리는 감사가 있어요. 주님 감사합니다 고백하고 찬양하는 거죠. 몸으로 드리는 감사가 있어요. 나의 손과 발과 입과 눈으로 감사를 하는 거죠. 물질로 드리는 감사가 있어요. 보물이 있는 곳에 마음이 있으면 물질로 주님을 섬깁니다. 마음으로 드리는 감사가 있어요. 마음이 가야 몸도 물질도 관심도 가게 돼 있어요. 이러한 감사의 소유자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감사의 또 다른 별명은 여유예요. 감사는 남다른 특별한 여유를 생기게 만듭니다. 인생을 너그럽게 볼 수 있는 능력이 생겨나요. 상황을 여유 있게 받아들이면요, 새로운 아이디어가 떠오르게 돼 있어요. 여유를 갖는 비결은 감사입니다. 감사하면 남다른 특별한 여유가 생기게 되고 인생을 너그럽게 볼 수 있는 능력이 생겨나요. 악조건과 비참한 환경 앞에서도 감사하면 여유가 생겨나요. 여유 있는 사람은요, 새로운 세계를 볼 수 있게 됩니다. 이러한 악조건 속에서도 감사한 자가 오늘 본문의 주인공으로 나오는 바로 다니엘이라는 사람이에요. 그럼 다니엘의 감사는 환난 중에 드린 감사이기 때문에 더 빛이 난다는 것입니다. 다니엘이 살았던 때는 유다가 어려웠던 때예요. 주님이 오시기 전 600년경 이웃나라 바벨론은 막강한 힘으로 세력을 넓히고 있었어요. 남쪽의 강대국 애굽을 격파하고 수리아와 팔레스타인을 정복해 나갔어요. 바벨론은 예루살렘 성전을 다 무너뜨리고 많은 사람을 죽였으며 쓸만한 사람들을 포로로 다 잡아갔어요. 이때 다니엘과 그의 세 친구들도 포로 중에 있었던 거죠.
그러나 이 땅에 영원한 제국은 있을 수가 없죠. 바벨론 제국도 점차 세력이 약해져서 벨사살 왕시대에 멸망하고 바사 왕국이 세워졌어요. 바사왕 다리오는 즉위하면서 먼저 나라 행정을 정비하기 시작합니다. 전국을 127개 도로 편성하고 지역을 다스리는 관리들과 전국을 다스리는 3명의 총리를 세웠는데 다니엘을 선임 수석 총리로 임명을 해요. 포로 출신이 왕의 총애를 입어가지고 바사 왕국의 수석 총리가 되자 주변 사람들의 시기와 질투는요, 극에 달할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다니엘을 죽이려고 마침내 묘안을 찾아내요. 총리들과 장관들은 다리오 왕을 신격화하는 황제 숭배 예식 법안을 작성하고 왕의 결재를 받아가지고 전국의 법령으로 공포하기 시작합니다. 이때부터 30일 동안에 누구든지 왕 외에 어느 신에게나 사람에게나 구하면 사자굴 속에 던져 넣는다. 이 법령에 왕의 도장을 찍었으니 어느 누구도 변경할 수 없게 됐다. 이렇게 공포를 해요. 그런데요, 믿음의 사람 다니엘을 한번 보세요. 다니엘이 조사에 어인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그 방에 예루살렘으로 향하여 열린 창에 전에 행했던 대로 하루에 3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면서 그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여기서 중요한 사실은요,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감사하였더라, 이 말씀이에요. 그렇습니다. 다니엘의 감사는 환난 중에 드린 감사였어요. 그에게 지금 고난이 닥쳐왔어요. 핍박이 다가왔어요. 목숨을 내어놓아야 할 무서운 핍박이 왔어요. 그럼에도 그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습니다. 감사는 감사할 수 있을 조건 때문에 하는 감사보다는요, 감사할 수 없는 조건에도 감사하는 것이 바로 차원 높은 감사예요. 바울이 말한 범사에 감사하라 말은 무조건적 감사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감사는 조건 없는 감사가 진짜 감사예요. 왜 이런 감사를 해야 하는지 아십니까? 우리들이 받은 은혜가 너무 크기 때문에 그래요. 구원의 감사, 하나님의 자녀된 은혜의 감사, 선택해 주신 은혜의 감사, 뽑아 일꾼으로 세워주신 은혜의 감사, 얼마나 감사합니까? 다니엘의 감사를 배우시기 바랍니다. 신앙생활은요, 배우는 거예요. 그래서 앞선 사람들이 잘해야만 합니다. 사실 다니엘은 이러한 자신의 행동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 것인가 누구보다도 더 잘 알고 있어요. 그것은 죽음이에요. 그렇다면 죽음까지도 불사하면서 기도와 감사를 계속한 까닭이 무엇입니까? 첫째, 다니엘은 절대적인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요.
자기가 섬기는 다리오 왕도 훌륭했지만 그러나 그 어떤 왕도 하나님의 다스림 속에 있음을 믿었어요. 세상의 그 어떤 권력도 영원하지 않음을 알았던 거예요. 오직 하나님만이 영원하십니다. 그러므로 잠깐 있는 왕의 명령을 지키기 위하여 영원하신 하나님을 섬기는 일을 부정할 수가 없었던 거죠.
아멘.
또 다른 하나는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기도하고 감사했어요. 바벨론 포로로 끌려온 주제 왕의 총애를 계속 입어가지고 나라의 수석 총리로 일하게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가 아닐 수가 없어요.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뿐만 아니라 앞으로도 그 은혜로 살 것을 믿었어요. 그런 다니엘에게 최고의 위기가 다가옵니다. 믿음으로 기도하며 감사하며 살았기 때문에 위기가 찾아온 거예요. 그러나 다니엘은 믿음 때문에 위기가 찾아왔다고 생각하지 않았던 거죠. 믿음으로 산 자신을 오늘 여기까지 인도하신 분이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이 위기 상황 앞에서도 하나님께 기도하고 감사한 거예요. 그렇습니다. 기도와 감사는 신앙인의 결단이고 거룩한 습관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어요. 본문으로 읽은 다니엘의 기도와 감사를 분석해보고 우리는 배울 줄 알아야만 합니다. 먼저 이 조세의 어인이 지킨 것을 알고도 기도했고 감사했다 그랬어요. 인생의 가장 무서운 것은 죽음이죠. 그 죽음을 알면서도 기도하고 감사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신앙인의 기도는요, 필수예요. 바벨론 제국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포로로 잡아온 후에 하나님을 못 믿게 했는데 그 방법 중에 하나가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을 금한 거예요. 기도하는 사람은요, 사자굴 속에 집어넣어 사자밥이 되게 하겠다고 공포했어요. 다니엘은 그렇게 공포한 것을 알고도 기도했다는 것을 죽이면 죽으리라는 신앙의 결단에서 온 행동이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자기 집에 들어가서 돌아가서 기도했어요. 기도는요, 지정된 장소가 있는 것이 아니에요. 내가 있는 곳이 바로 기도의 장소가 되어야만 합니다. 세 번째, 그 방에 예루살렘으로 향하여 열린 창에 기도했다 그랬어요. 무엇을 의미하는지 아십니까? 예루살렘을 향한 열린 창에 기도했다는 것은 성전 중심의 신앙생활을 말해주고 있다, 이런 말이에요. 항상 조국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성전을 그리워하면서 기도하는 이 다니엘의 구체적 기도의 자세를 우리가 엿볼 수가 있어요. 지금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 중입니다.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게 해달라면서 예루살렘을 향하여 난 창을 보면서 기도하는 것은 구체적 기도였어요.
우리가 기도할 때 하늘을 우러러보면서 기도하는 것은 참으로 좋은 자세예요. 이는 막연하게 기도하지 않고 구체적으로 기도한다는 의미도 들어있습니다. 다니엘은 창을 열고 기도했어요. 하나님께 내 기도를 들으시라고 창을 연 거예요. 예루살렘 방향으로 기도가 퍼지도록 하려고 하는 구체적 기도를 했던 거예요. 기도는 구체적으로 해야만 합니다. 하나님은 중언부언하는 기도를 싫어하신 분이에요. 될 수 있는 대로 구체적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는 전에 행하는 대로 기도했다고 그랬어요. 기도는 습관이 돼야만 합니다. 본문에서 우리는 두 단어에 관심을 가지고 볼 줄 알아야 해요. 전에 행했던 대로 하루에 세 번씩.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 미문에 나가면서 앉은뱅이로 살고 있는 사람을 일으켰죠. 이때 상황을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제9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세. 제9시는요, 베드로와 요한이 정기적으로 기도하러 올라가는 시간이었음이 분명해요. 정기적인 기도 시간은 기적의 순간을 만들어냅니다. 엘리야도 마찬가지였어요. 엘리야가 갈멜산에서 바알 선지자들과 대결하는 이야기는 성경 전체에서도 가장 드라마틱한 그런 장면 중에 하나예요. 바알 선지자들이 먼저 기도했지만 응답이 없죠. 엘리야도 기도할 차례가 됐어요. 엘리야는 흙 위에 12돌을 세웁니다. 그 위에 나무를, 그 위에 송아지를 잡아놓고 물을 12통을 부어요. 그리고 기도할 때 엘리야는 저녁 소제 시간까지 기다립니다. 저녁 소제 시간은 해가 지자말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도하는 그 시간을 말합니다. 지금도 유대인들은요, 해가 지면 즉시 합달라라는 예식이라고 하면서 기도 시간을 갖고 있어요. 모세부터 이어온 전통이죠. 해가 지면 첫 시간이니까 첫 시간을 하나님께 드리는 정기적 기도 시간이었어요. 엘리야는 바로 정기적 기도 시간에 기도했죠. 그때 기적이 일어납니다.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열왕기상 18장 36절부터 38절에 저녁 소제 들 때 이르러 선지자 엘리야가 나와서 말하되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이스라엘 중에서 하나님이 되심과 내가 주의 종이 됨과 내가 주의 말씀대로 이 모든 일을 행하는 것을 오늘날 알게 하옵소서. 여호와여, 내게 응답하소서. 내게 응답하소서. 이 백성으로 주 여호와는 하나님이신 것과 주는 저의 마음으로 돌이키게 하시는 것을 알게 하옵소서 하매, 이에 여호와의 불이 내려서 번제물과 나무와 돌과 흙을 태우고 또 또랑의 물을 핥은지라. 예수님도요, 정기적으로 기도하는 습관을 가졌던 분이에요. 예수께 나가사 습관을 쫓아 감람산에 가심에 제자들도 쫓았더니 우리도 습관을 쫓아 기도하는 우리 나눔과 섬김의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루에 세 번씩, 유대인들은 하루에 세 번씩 기도했죠. 우리들도 가능한 하루에 세 번, 하루에 3시간씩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다니엘은 무릎을 꿇고 기도했어요. 피눈물 나는 기도예요. 부르짖는 기도예요. 이왕이면 경건한 자세를 가지고 기도하는 것이 좋아요. 모세처럼 두 팔을 벌리고 기도하는 것도 좋은 자세입니다. 엘리야처럼 두 무릎 사이에 고개를 묻고 기도하는 것도 좋은 기도의 자세예요. 기도에는 자세가 중요해요. 예수님은 얼굴을 땅에 대고 기도하셨다 그랬어요. 하나님께 전적으로 복종하려는 자세입니다. 무릎을 꿇었다는 것은 부르짖는 기도를 의미하고 있어요. 예레미야서 29장 12절부터 13절에 너희는 내게 부르짖으며 와서 내게 기도하면 내가 너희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전심으로 나를 찾고 찾으면 나를 만나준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기도하면요 그 하나님께 감사했더라 그랬어요. 다니엘은 감사하면서 기도를 드렸죠. 기도할 수 있다는 자체가 감사해요. 기도는 만왕의 되신 하나님께 말씀드리는 기도요, 기회요. 하나님이 우리의 하소연을 들어주시는 기회입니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하나님이 나와 단독으로 말씀할 수 있다는 사실에 감격하며 감사하며 기도할 줄 알아야 해요. 다니엘은 감사하며 기도를 드렸죠. 역사상 신비로운 삶을 살아간 사람들은 감사하는 습관이 몸에 배어 있어요. 다니엘은 결국 하나님 안에서 위대한 승리자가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다니엘서 6장 22절에 나의 하나님이 이미 그 천사를 보내어 사자들의 입을 봉하셨으므로 사자들이 나를 상해하지 아니하였사오니 이는 나의 무죄함이 그 앞에 명백함이며 또 왕이여 나는 왕의 앞에도 해를 끼치지 아니하였나이다. 기적은 있어요. 기적은 감사하는 사람이 갖는 겁니다. 오늘도 살아계신 하나님 때문에 기적은 지금 이 시간도 일어나고 있어요.
아멘.
감사함으로 하나님의 기적의 축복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으로.